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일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장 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도망하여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가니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고하되 이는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니니이까. 무리가 춤추며 이 사람이 이를 창화하며 가로되 사울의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한지라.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들의 앞에서 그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아기스가 그 신하에게 이르되 너희도 보거니와 이 사람이 미치광이로다. 어찌하여 그를 내게로 데려왔느냐. 내게 미치광이가 부족하여서 너희가 이 자를 데려다가 내 앞에서 미친 짓을 하게 하느냐. 이 자가 어찌 내 집에 들어오겠느냐 하니라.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굴로 도망하매 그 형제와 아비의 온 집이 듣고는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 장관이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사백 명가량이었더라. 아멘. 그 도망자라는 영화도 있고 그 도망자라는 그 제목의 티비 드라마도 예전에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다윗을 보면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고 또 사울이 이 다윗의 성공, 다윗의 지혜를 보면서 다윗을 크게 두려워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골리앗을 물리친 그 사건이 결과적으로는 또 다윗이 이 사울로부터 도망을 가게 된 그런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 됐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윗이 이 도망자 인생이 시작됐습니다. 먼저 어저께 나눈 말씀을 통해서 노브로 다윗이 도망을 갔습니다. 거기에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거짓말을 합니다. 거짓말을 해서 거룩한 떡을 얻어먹게 됩니다. 그리고 무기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골리앗의 칼을 얻게 됩니다. 성소에 갈 때 다윗이 빈 배를 가지고 갔습니다. 그리고 무기가 없이 맨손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놉에 있던 성소에서 그 빈 배가 채워지고 무기가 없던 맨손에 골리앗의 칼이 주어졌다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저는 놉의 성소를 생각하면서 이 애틀랜타 섬기는 교회, 그리고 이 땅의 교회들이 어떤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가. 그럼 빈 배가 채워지고 맨손에 칼이 쥐어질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 그런 교회를 세워가는 일에 우리가 헌신할 수 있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빈 배를 채우고 맨손을 채우는 교회, 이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성도님들의 삶도 그 빈 배의 이웃을 채우고 그 맨손으로 싸우는 이에게 칼을 쥐어줄 수 있는 말씀의 칼, 성령의 칼을, 기도의 칼을 쥐어줄 수 있는 그런 복된 인생 살아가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십일 장 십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일 장 십 절을 보시면 거기에 뜻밖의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그날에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도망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어떤 사람입니까? 약관의 나이에 이십 살도 안 되는 그 젊은 소년이 이 미터가 넘는 골리앗을 두려워하지 않고 저가 골리앗과 그 항오를 향해서 달려가던 정말 겁없는 믿음의 담력이 있는 산이라도 옮길 것 같은 큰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다윗이 아닙니까? 그리고 사울이 다윗을 두려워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십이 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십팔 장 십오 절에도 사울이 다윗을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그를 두려워하였으나 십팔 장 이십구 절에서도 사울이 다윗을 더욱더욱 두려워하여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런데 이십일 장 십 절을 보니까 지금 누가 누구를 두려워합니까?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했다는 겁니다. 전 여기에서 이 다윗이 우리와 똑같은 살과 피를 가진 인간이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인간적인 모습을 볼 때 우리와 비슷하다는 것을 알게 될 때 우리가 더 반가움을 느끼게 되고 나도 더 기도하고 더 충성되게 하면 우리도 쓰임받을 수 있구나 그런 가능성들을 좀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에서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을 보시면 다윗이 두려워했다라는 기록이 두 번 나옵니다. 이십일 장 십 절에 한번 기록이 되어 있고 이십일 장 십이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이 말을 그 마음에 두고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에게도 두려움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신앙은 이렇게 up and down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성도님들 삶 가운데 지금 무엇인가를 두려워하고 계시다면 빨리 그 두려움을 버리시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두려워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을 때 사람을 두려워하고 어떤 문제들을 두려워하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 가운데 무엇인가 조금이라도 두려움에 우리가 사로잡혀 있다면 한 해를 마감하는 오늘 이 시간에 그 두려움을 과감하게 던져버리고 기도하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평생토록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두려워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럴 때 우리는 모든 것들에 대한 두려움으로부터 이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이 두려워하여 그 뒤에 어떻게 행동을 합니까? 십삼 절을 보니까 그들의 앞에서 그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참 안타까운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대문을 그적거렸다는 얘기는 대문에다 무엇인가 낙서를 하면서 침을 그 수염에 흘리고 그 형상이 어떻겠습니까? 정말 비참했을 것입니다. 정말 속으로는 미칠 지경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살기 위해서 미친 척을 하지 않을 수 없었던 이런 상황 가운데 다윗이 놓이게 됩니다. 다윗은 이렇게 침을 자기 스스로 수염에 흘리면서 자기가 얼마나 보잘것없는 약한 존재인가를 뼈저리게 경험했어요. 이런 경험이 다윗이 나중에 왕으로서 치세를 열어가는데 얼마나 큰 경험이 될 수 있었을까? 이걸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광야 학교에서 지금 아주 혹독한 훈련을 다윗이 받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역시 광야 학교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올 한 해 성도님들 삶이 어떠하셨습니까? 광야 학교에 계시다면 다윗이 지금 두려워하여 침을 흘리던 그 모습을 생각하시면서 이 광야 학교를 통해서 우리가 잘 배울 수 있으면 의미가 있습니다. 광야를 통해서 못 배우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이죠. 이 광야를 통해서 내가 얼마나 보잘것없는 죄인인가, 이것을 우리가 깊이 깨달을 수 있게 될 간절히 축원합니다. 시편 삼십사 편은 한번 시편 삼십사 편 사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언제 시편 삼십사 편으로 한번 설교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기를 바랍니다. 시편 삼십사 편이 바로 미친 채 하고서 그 후에 쓴 다윗의 시입니다. 가드왕 앞에서 미친 채 한 후에 쓴 다윗의 시, 시편 삼십사 편 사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아멘. 삼십사 편 십 절을 한번 큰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이 시편 삼십사 편이 바로 다윗이 미친 채 한 후에 쓴 시라는 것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이 얼마나 위대한 고백입니까? 이렇게 다윗이 미친 채를 하면서 가드왕의 위협으로부터 도망을 해서 다시 어디로 갑니까? 이십이 장 일 절 아둘람 굴로 도망하게 됩니다. 이 아둘람에서부터 희망의 싹이 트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아둘람은 희망 제작소입니다. 성도님들께서 지금 동굴 가운데 계시다면 바로 그 동굴이 아둘람 굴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희망이 싹 트는 아둘람 굴.
그 아둘람 굴에 갔을 때 이 다윗이, 여러분 동굴에서 거처해 본 적이 있으세요? 동굴에서 거처하는 그 심정이 오죽하겠습니까? 다윗이 이 심정을 시편 백사십이 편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사십이 편 사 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시편 백사십이 편 사 절 말씀. 이것이 아둘람 굴에 있을 때 다윗이 기록한 시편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 우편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자가 없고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아보는 자도 없나이다. 사방 천지를 둘러봐도 자기 편이 하나도 없는 그런 도망하는 자의 슬픔과 아픔을 이 다윗이 시편 백사십이 편에 이렇게 절절하게 표현하였다는 것입니다. 이 마음을 우리도 경험한 적이 있으실 겁니다. 내 우편을 살펴보소서. 내 영혼을 돌아보는 자가 없나이다. 이런 외로움을 우리도 경험하면서 지냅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그 형제와 아비의 온 집이 듣고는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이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 장관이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사백 명가량이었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굴에서 이렇게 처량하고 외롭고 슬프게 다윗이 지내고 있는데 자기의 형제와 아비의 온 집이 다윗에게로 모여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보니까 세 부류의 사람이 왔습니다. 어떤 사람들입니까? 환난을 당한 자, 빚진 자, 마음에 원통한 자. 이런 부류의 사람들이 사백 명가량이 거기에 왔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이때 마음이 복잡했을 것 같아요. 이제 자기가 주변에 아무도 없었던 외로움에서는 벗어났지만 이제 가솔들을 사백 명이나 거느려야 되는, 그들을 이끌어야 되는 부담감, 안도감과 부담감이 겹치는 그런 순간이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윗에게 온 사람들이 환난당한 자, 빚진 자, 마음이 원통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시편 삼십사 편 저가 미친 척을 하였을 때 그때 삼십사 편 육 절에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다윗의 삶은 환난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이었습니다. 다윗에게 온 사람이 누굽니까? 환난 당한 자입니다. 다윗은 어떤 사람입니까? 상처 입은 치유자. 헨리 나우엔이라는 사람이 쓴 책 제목이 그렇죠. 다윗은 상처 입은 치유자입니다. 다윗처럼 원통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원통한 자들이 왔습니다. 다윗이 그들의 원통함을 위로해 줄 수 있었던 사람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지금 이유를 알건 이유를 알지 못하건 당하는 고난들은 우리가 고난당하는 누군가에게 마음을 위로할 수 있고 그들을 품을 수 있는 마음의 공간을 만들어 주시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에게 모든 주어진 것들은 다른 이들을 섬기기 위한 방편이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삼십사 편 십팔 절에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중심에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다윗은 자기가 겪었던 그 쓰디쓴 아픔을 가지고 아파하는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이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 우리 암송할 때 다 암송하셨던 말씀이죠. 그래서 빌립보서와 그 어디가 헷갈렸죠? 에베소서가 헷갈리셨는데 빌립보서 이 장 이 절에서 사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참 귀한 말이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지금 사백 명의 빚진 자, 원통한 자, 환난당한 자들에게 바로 다윗이, 여러분 상처 입은 사람들이 훨씬 하나 되기가 힘, 어렵습니다. 조금만 문제가 되면 서로 상처를 주게끔 되어 있어요. 근데 다윗이 이 사람을 규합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음을 같이 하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서 이 오합지졸들이 나중에 이스라엘의 역사를 이끌어가는 위대한 역사의 주역들로 다윗이 이 아둘람굴에서 변화시키고 있다는 것이죠. 이 다윗이 리더십 훈련을 정말 제대로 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우리 애틀랜타 섬기는 교회가 놉에 있었던 성소처럼 빈 배를 가지고 온 사람들이 배를 채우고, 그리고 아무것도 싸울 것이 없는 사람들의 손에 칼을 쥐어주고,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서처럼 환난당하고 원통하고 또 빚진 자들이 와서 오합지졸 같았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위대한 군사들로 정병으로 바뀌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서 이 아둘람 굴에서의 희망이 시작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헬렌 켈러가 삼중에 장애가 있었던 사람입니다. 이 헬렌 켈러 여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앞문이 막히고 옆문이 막히고 뒷문이 막히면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열어주신다. 이 다윗은 이 아둘람 굴에서 하늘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 경험하셨습니다. 이 하나님을 성도님과 제가 경험하실 수 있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시편 오십칠 편 칠 편, 칠 절과 팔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편 오십칠 편 칠 절과 팔 절. 이 말씀도 아둘람 굴에서 다윗이 기록한 시편이에요. 오늘 살펴본 말씀이 시편 삼십사 편, 백사십이 편, 그리고 오십칠 편입니다.
다윗이 인생에서 가장 어둡고 고통스러운 시 가운데서 가장 위대한 찬송시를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시편 오십칠 편 칠 절과 팔 절 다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아멘. 다윗이 이렇게 말했다는 것이죠. 이 아둘람 굴의 이 비밀, 이 비밀이 성도님들의 비밀이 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숨이 변해서 찬송이 되었던 이 아둘람 굴, 성도님들의 한숨이 찬송이 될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을 축원합니다. 시편 오십칠 편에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열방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이 시를 들었던 이 사백 명의 이 오합지졸들이 얼마나 위대한 하나님의 군사로 바뀌게 됩니까? 그런 역사가 성도님들 삶 가운데 경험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